요즘 그 요소수 때문에 또 큰 문제가 생겼죠. 중국이 요소 수출을 금지시켰어요. 그러면 요소가 뭐냐? 여러분들 차, 디젤차 많이 가지고 계시죠? 그리고 대형 트럭들, 그 다음에 요즘에 나오는 그 디젤 차들은 전부 그 환경 규제에 맞추기 위해서 연료 주입구, 연료 주입구 옆에 요소 주입구가 따로 있습니다. 요소를 넣어야 됩니다. 근데 중국에서 요소 수출을 금지하는 바람에 이거 당장 뭐 이제 여러분들 차 운행 못합니다. 트럭 멈춰요. 그 다음에 요소 비료 못 만듭니다. 지금 난리가 났어요. 내년에 농사 못 져요. 트럭 당장 섭니다. 그러면은 경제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물류 아닙니까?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 그 지적 중에 하나가 경부고속도로를 건설해가지고 어? 일일 생활권으로 물류를 원활하게 돌려라, 이거 아니었습니까? 근데 지금 물류를 운반해야 될 트럭들이 지금 서게 생겼어요. 지금 뭐 재고가 없어요. 재고가. 지금 뭐 일반적인 그 요소를 판매하는 그 저거 소매상이나 이런 데 가도 다음 달 중반이면은 재고가 없다. 이제 가격도 무지하게 올랐습니다. 보통 그 한 만 원 정도에 살 수 있었던 게 한 통에 지금 십 리터짜리 만 사천 원, 거의 오십 퍼센트가 뛰었어요. 이게 다 중국에서 그 요소 수출을 금지하는 덕분이죠. 요소는 그 석탄에서 추출, 추출해 가지고 얻는 요소인데 국내에서는 생산을 안 하는 거예요. 다 거의 대부분 중국에서 수입하는데 지금 또 호주가 중국을 뭐 미국하고 해가지고 쿼드 체제로 엄청 압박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중국이 지금 석탄 때문에 골치 아파요. 그러니까 중국도 지금 자체에 문제가 빠져 있는데 이거 우리도 써야 되는데 딴 데 이거 팔, 팔 저기가 없다, 경황이. 그래서 지금 국내 요소수 생산 업체에 원료가 없어가지고 공장을 세워야 됩니다.
그러면은 요소수가 없으면은 턱보에 화물차 운행 못하는 거예요. 그럼 물류 못 돌아갑니다. 물류가 못 돌아가면 경제 금방 무너집니다. 그리고 그 화물차 하시는 분들, 그분들이 월급쟁이가 아니잖아요. 다 개인 사업자입니다. 그분들도 다 그 차 구매할 때 보통 뭐 한 일, 이억 할 겁니다. 아마 차들 다 요즘 또 뭐 트럭들도 외제가 많아가지고. 그러면 그분들 차 살 때 대출 받아서 샀을 겁니다, 아마. 그러면 돈 날 구멍이 있어야지 대출을 막을, 대출 그 상환할 거 아닙니까? 대출 상환 못하면 트럭도 압류 잡혀가지고 팔려요. 그러면 그분들도 망하는 겁니다. 물론은 이렇고, 그 다음에 그 요소, 요소를 가지고 만드는 질소비료 생산도 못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내년에 그 농사 어떻게 질 겁니까? 농사 망해요. 그러면 대한민국 전체가, 전체가 망하는 겁니다. 이거 뭐 인제 발등에 불 떨어졌으니까 뭐 산자부에서 뭐 회의를 받고 뭘 한다 그러는데 지금, 지금 크게 불났는데 지금 뭐 그 갖다 오줌 싸겠다는 얘기 합니까? 아유, 이, 이런 사람들이에요. 참, 나라 꼴이 이게 뭡니까? 간단한 요소 하나 가지고도 씨, 징징징징 대고 있으니 대책도 없이. 굉장히 작은 거지만 굉장히 중, 중요한 거랍니다. 중요한 거라는 거를 몰랐던 거죠, 이 사람들은. 아, 그냥 중국에 쓰놓으니까 그냥 아이, 신경 쓰지 말자. 이런 생각을, 아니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이 나라 산자부의 실태입니다. 정신 좀 차립시다. 이게 뭡니까? 나라 돌아가는 꼬라지가. 잘 좀 합시다. 잘 좀 해. 아이씨, 내가 진짜 별 거지 같은 요소 때문에 이런 말을 해야 되겠습니까?